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주섭님.
반갑습니다.
아, 근데 차 아니신가요, 지금?
예.
네?
차, 자동차 아니신가요?
네네네, 차 아닙니다.
아, 오, 예.
예, 차를 좀 세워놓고 참여하시는군요.
자, 오늘 준비하신 노래는요?
네, 보릿고개입니다. 보릿고개.
아, 보릿고개.
보릿고개.
우리 가수 김주섭님, 그 본인 노래 제목이 엄청 특이하시던데요?
네. 아, 제 노래 제목이요?
네.
예, 영덕 내 고향, 니가 게맛을 알아. 이래.
<laughs> 네가 게맛을 알아? 그거요.
아, 영덕 내 고향.
네. <laughs> 네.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죠?
아우,
오.
아, 고향,
아, 신구성 형님이 이거 네가 게맛을 알아 있잖아요.
네.
이게 노래로서 즐거움을 주시네.
예, 고향, 예, 고향이 영덕이다 보니까요.
아, 고향이 영덕이시구나.
예, 영덕이다 보니까 영덕 내 고향을 어, 배경으로 노래를 하면서 뭐 좀 좋은 게 없을까 싶어서 생각했는데, 이제 영덕 어, 내 고향이라면 영덕이 대게가 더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게를 많이 드셔 드셔보셨겠네요?
예, 그래서
그러시겠네요.
예, 예, 많이 묻죠, 많이 묻죠.
영덕게 많이 드셨어요?
<laughs>
오, 우리, 예.
저는 제가 몇 년 전에 영덕게 축제에 갔었는데 영덕게 맛도 못 보고 왔습니다.
네. 네. 그, 저, 저도 예전에 축제장 갔는데 게맛은 못 봤어요.
<laughs> 예, 예, 왜냐면 주변에 우리 저 참여하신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거 먹으러 갈 시간이 없더라고요.
네. 와, 우리 그 영덕, 어, 네가 게맛을 알아.
아,
그거 하이라이트 조금만 들려주세요. 그거 엄청 재밌거든요.
예, 예,
아, 예, 한번 할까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동해안선 따라 끝없이 펼쳐진 블루로드.
아유, 네.
음.
여기까지만.
아, 네.
아이고,
<laughs> 네. 네, 영, 게맛을 알아 언제 나오나 했어요.
물장구 치며 놀던 어릴 적 추억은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추억들.
예.
근데 우리
아이고,
강수에 젖은 대게와 붉은 홍게도
김주섭님, 어, 네.
예.
고향 떠난 타향에서 우리 사연을 아는지 모르는지 아는지 모르는지 개그름만 치고 있네.
아이고.
니가 게맛을 알아 게맛을 알아.
아, 여기서 나오는구나. 게맛.
구슬픈 대게의 소리는 고향 산천을 울리며 영덕 내 고향으로 메아리 치고 있네.
<laughs> 예,
네. 아.
예.
<laughs>
노래를 그냥
너무 많이 했죠?
네.
끝까지 해주셨네.
어, 우리 김주섭님 노래를 완창으로 듣다 보니 인터뷰할 시간이 없네요.
그렇네.
<laughs> 네, 노래 잘 들었고요.
예, 예.
네, 그러면 우리 진짜배기 오늘 신청하신 노래 한번 청해 들어볼까요?
네.
네,